얘는 쪽파장아찌 하려고요.
장아찌를 갑자기 엄청 하십니다.
네.
전쟁 나면은 우리는 먹을 게 많겠다, 장아찌가. <laughs> 하나, 일단은 식간장
음, 하나만 넣고 반.
반,
매실 십 킬로그램 설탕 십 킬로그램.
물,
아, 두 개. 넣고 가좀 할 것 같다.
설탕. 에? 갑자기 글로 가져가? 왜?
이렇게 컵, 반 컵.
신계량법입니다, 여러분. 스푼에다가 컵에다가
또 식초
식초, 초.
삼분의 일 됐죠.
됐어. 삼분의 일 컵.
네, 됐어.
파가 몇 단이지?
어? 한 달.
파가 몇 단? 파 한 단에 이 정도입니다. 강불로, 강불로 끓여줘요. 끓여서 중불이에요. <laughs> 여러분, 중불이에요. 중불로 끓여서 식혀서 넣으면 완성. 끓어서 이렇게 급하게 빼놨어요. 이거 이제 다 막 식으면 넣을 예정입니다. 깨끗이 닦은 파를, 파를 여기다가, 어이? 구겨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구겨졌어요. 아직도 신기해, 이 동그라미가 동글동글.
그렇게 어떻게 이렇게 동글동글할 수가 있어?
여러분, 이게 애기 양파같이?
양, 양파같이. 응.
알고 보니까 나중에 양파였던 거야.
이걸?
응.
이거 아니야. 양파는 뭐 닮어.
아니래요. 닮아?
아, 이렇게 이거 이게 닮아, 이게 닮아.
왜 이렇게 해? 여기에 머리 했다, 여기에 머리 했다.
아, 그래야 이게 이게 더 두껍잖아.
음, 아, 높이 맞추려고? 오, 역시 똑똑이 김여사스.
이렇게 높이 받지. 여기 익으면 이제 여기 밭뒤로
돌 있으면 우와,
딱이네, 딱이야, 딱이야.
맞춤 돌이네요.
이렇게
깨끗한 돌입니다.
딱이.
자, 이제 간장을 부어줍니다.
이것도 모자랄 것 같은데 나중에 뒤적거리면 확 들어가.
내가 좀 더 하자 그랬잖아.
그래서 그만할게요.
돌을.
확 들어가. 아, 이렇게
봐봐, 다시. 확 들어가.
확 들어가 이거.
오, 완성입니까?
예. 예.
완성! 해줘.
쪽파장아찌 완성.
쪽파장아찌 완성. 언제 먹어요?
이거?
네.
이거 며칠 있으면 익을걸?
아, 그냥 익으면?
응.
밖에다 놔놔요? 아니면은
이거 밖에다 놔둬야지. 밖에다 뒀다가 이제 먹어봐. 익으면은 냉장고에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요? 그럼 며칠은 밖에 넣어야겠네?
응. 한, 한 삼 일만 나오면 될걸? 거기서 아직 뜨뜻해서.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완성!
완성했어요.
안녕 해줘요, 할머니.
안녕.
<laughs> 여기 보지도 않고.
안녕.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